시간이 시작되기도 전에 모든 것이 캄캄한 혼돈 속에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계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그러자 어둠 속에서 찬란한 빛이 퍼져나갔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 부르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죠. 다음 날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만드셨어요. 끝없는 물 사이에 하늘을 펼치시고 위에 물과 아래의 물을 나누셨죠. 셋째 날 하나님은 물을 한 곳으로 모아 바다를 만드시고 드러난 땅을 육지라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땅은 푸른 풀과 나무를 내라.
그러자 싱그러운 초목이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넷째 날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 그리고 별들을 만드셨어요. 다섯째 날 하나님은 바닷속을 헤엄치는 물고기와 하늘을 나는 새들을 창조하셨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사는 모든 동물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특별한 존재를 창조하셨죠. 바로 사람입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는 모든 창조가 끝난 것을 보시고 쉬셨습니다. 그리고 이날을 거룩하게 하셨죠. 이렇게 해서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질서와 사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답니다.